서울 광진구 광장동 청구 아파트 경매 물건입니다. 1996년 7월 사용승인되어 4개동 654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지하철 5호선 광나루역과 지하철 2호선 강변역이 도보 10분 거리이며 인근에 노선버스 정류장이 소재합니다. 주인은 아파트 단지, 단독주택, 다세대주택, 근린생활시설 및 각급학교 등이 소재하는 주택지대입니다. 경매 물건은 103동 23층 중 12층 1205호 25평형으로 대지권은 5.51평, 전용 면적 18.15평입니다. 감정가 10억 1000만 원의 신권으로서 최저 경매가 10억 1000만 원으로 서울 동부지방법원에서 25년 10월 27일 기일 입찰 예정입니다. 매매 시세는 11억 5천만 원에서 13억 원, 매물 호가는 15억 3천만 원에서 15억 5천만 원이며, 25년 10월 3층 물건이 14억 8천만 원에, 25년 9월 14층 물건이 14억 9천 500만 원에 실 거래된 바 있습니다. 법원 경매로 부동산 취득 시 토지 거래 허가제의 적용 예외이며 자금 조달 계획 제출 의무가 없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부동산 경매 투자는 경매 전문가에게 테인 경매 부동산 중개법인과 함께 하십시오.